이십사 년 유월 고이 이십삼 번 지문 보겠습니다. If there is little or no diversity of views, and all scientists see, think, and question the world in a similar way, 까지 먼저 볼게요. 만약 there is little or no diversity of views, 관점이나 뭐 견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이런 견해의 다양성이 거의 없거나 아예 없다라는 거죠. A little 이러면 a little이 아니고 그냥 little로 돼 있으니까 거의 없는 이로 해석을 해야겠죠. A little 이러면 조금 있는, 몇몇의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 어 그럼 견해의 다양성이 거의 없거나 전혀 없고 또 all scientists see, think and question the world in a similar way. In a similar way 이러면 비슷한 방식으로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모든 과학자들이 비슷한 방식으로 세계를 보고 생각하고 질문한다라고 하면 지금 if 절이 절 두 개를 받는 거죠. There로 시작하는 절과 all scientists 라는 두 개의 절을 받는 거죠. Then 이 슬래시 쳐주시고 then 그러면 they will not, 일단 여기 괄호 칠게요. They will not be as objective as they maintain they are or at least aspire to be. 어, 여기 부분이 좀 해석이 어려울 텐데 그들은 객관적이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근데 as 원급 as 이렇게 되니까 뭐뭐 하는 만큼 객관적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요. As they maintain they are. 여기서 maintain이 유지하다 라는 뜻이 아니고 주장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그러하다라고 주장하는 것만큼 객관적이다. 또 they maintain, they aspire to be. Aspire 이라는 말은 열망하다라는 말이죠. 그러면 그들이 그러 그들이 그러하다고, 즉 그들이 객관적이라고 그들이 주장하는 것만큼 또는 at least 최소한 aspire to be 그들이 객관적이기를 열망하는 것만큼 객관적이지는 않을 것이다. As a community 하나의 공동체로서. 지금 여기에 they maintain that they are that 생략돼 있죠. They are 뒤에 지금 비동사 뒤에 또 objective 요거 생략돼 있습니다. 비동사만 돼 있고요. 여기도 aspire to be objective 인데 이것도 생략돼 있죠. 이게 이유가 음, 예를 들어 그런 문장이 있습니다. 어, Amy is as tall as Jane is 이라는 문장이 있어요. Amy is as tall as Jane is. Jane is tall까지 안 가죠. Amy는 Jane만큼 키가 크다 라는 건데 Amy is as tall as Jane is tall 이렇게 안 적죠. 제가 예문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안 움직여지네. 음, 왠지 모르겠네. 하여튼 간에 여기 they are objective 생략되어 있고요. To be objective 여기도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그러하다고, 즉 그들이 객관적이라고 그들이 주장하는 것만큼 객관적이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최소한 객관적이기를 열망하는 것만큼 그들은 객관적이지는 않을 것이다. 하나의 공동체로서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고요. 지금 말을 뭐 어렵게 써놨는데 결국 첫 번째 문장이 하는 말은 어, 과학자들, 모든 과학자들이 세상을 비슷한 방식으로 보고 견해에 있어서 어떤 다양성도 어떤 다양성도 없다라고 하면은 그들은 객관적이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죠. 객관적이지가 않을 것이다. 모두 의견이 같으니까. The solution is that there should be far greater diversity in the practice of science. 까지. 어, <clears throat> 해결책은 뭐뭐이다. 뭐이다? that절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that절은 that부터 시작해서 끝까지고요. 여기 표시를 안 해놨네. There should be far greater diversity. 더 큰 다양성이 있어야 한다 라는 것이다 라는 거고, far이라고 하면 여기 비교급 greater 이라는 비교급 표현을 강조하기 위해 들어온 far입니다. 먼이라고 해석하시면 안 돼요. 훨씬 더 큰 다양성 이렇게 가셔야 돼요. 훨씬 더 큰 다양성이 있어야 한다. 어디에? In the practice of science. Practice라고 하면 이제 여러분 고이쯤 되셨으면 연습하다만 나오면 안 됩니다. 관행, 관례 이렇게 한 개 나와야 되고, 또 다른 한 개는 실행, 실천 이렇게까지 나와야 합니다. 여기서는 실행이라는 의미로 문맥상 사용됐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과학의 실행에 있어서 in gender, ethnicity, and social and cultural backgrounds. 성별, 그리고 인종, 그리고 사회적, 문화적 background, 배경. 음, 성별과 인종과 사회문화적 배경에서 그리고 과학의 실행에 있어서 훨씬 더 큰 다양성이 there should be, 있어야 한다 라는 것이죠. 뭐가? The solution. 결국 요 that절은 어, 본 문장, 요 본 문장에서 that절이라는 요 명사절 자체가 문장의 보어 역할을 하고 있죠. 동사가 비동사가 들어오니까. 그러면 그 해결책이라고 하는 건 뭐야? 해결책이라고 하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럼 문제가 어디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문제는 여기 첫 번째 문장이 되겠죠. 과학자들이 다양한 견해 없이 뭐 세상을 하나로 볼 때, 어, 하나의 관점으로 볼 때, 그러면 그런 객관성이 없어질 것이다 라는 거죠. 객관적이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고, 그러한 문제의 해결책이 뭐다? 훨씬 더 큰 다양성이 있어야 한다. 과학을 실행할 때 있어서 성별이나 인종이나 사회문화적 배경에 있어서 더 큰 다양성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고요. 다음 문장. Science works. 과학은 작동한다. Work, 작동한다라는 뜻으로 사용되는 거 종종 봤죠. 과학은 작동한다. Because it is carried out by people. 이것은 사람들에 의해 carry out. 이제 carry out 이라고 하면 뭐뭐를 수행하다라는 말이거든요. 근데 be carried out 이니까 이것이 수행된다라고 해석하면 되죠. 수동태니까. Carry out 외워주셔야 됩니다. 하나의 구동사고요. 두 단어가 모여서 하나의 단어를 이루고 수행하다. 어, 과학은 작동한다. 어떤 사람에 의해 수행되기 때문에 어, 그런 과학, it은 science를 가리키는 거겠죠. 어떤 사람인지 봅시다. Who pursue their curiosity about the natural world. 어, 자연 세계에 대해 그들, 가- 자연 세계에 대한 그들의 호기심을 추구하는 사람들. 또 by people who test their and each other's ideas from as many varied perspectives and angles as possible. 어, 시험해보는 사람들. 그들의 그리고 서로의 그들의 그리고 서로의 아이디어를 from as many varied perspective angles as possible. As A as possible 이런 거죠. 가능한 A 한 음, 가능한 많은 다양한 관점과 각도로부터 그들과 서로의 아이디어를 시험해보는 사람들에 의해 수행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과학이 작동되는 이유, 과학이 제 기능을 하는 이유가 뭐라는 소리야? 어떤 사람들에 의해 수행되기 때문에 라는 건데, 어떤 사람들? 자연세계에 대한 호기심을 추구하는 사람들, 또 많은 관점과 각도에서 아, 가능한 많은 관점과 각도에서 그들의 그리고 서로의 아이디어를 시험해보는 사람들에 의해 수행되기 때문에 과학이 작동된다라는 겁니다.
When science is done by a diverse group of people, 과학이 행해진다면 누구에 의해? By a diverse group of people. 어, 다양한 그- 다양한 그룹의 사람들, 어, 다양한 집단의 사람들에 의해 행해질 때, and if consensus builds up about a particular area of scientific knowledge, 그리고 만약 일치죠, 일치. 요 단어가 지금은 각주로 붙어 있는데 나중에 고삼쯤 가면은 요 각주 없이 많이 나오는 단어거든요. Consent, C O N S E N T 이라면 동의하다, 허락하다라는 동사의 뜻이고요. 이 consent란 단어에서 명사형으로 발전한 겁니다. Consensus, 일치란 뜻이고 일치가 build up, 쌓인다면 about a particular area of scientific knowledge, 과학적 지식의 특정 영역에 대한 대한 일치가 쌓인다면, 즉 일치가 이루어진다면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Then 그러면 we can have more confidence in its objectivity and truth. 우리는 더 큰 자신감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어디에 있어서? In its objectivity and truth. 그것에, 즉 과학의 객관성과 진실에 있어서 더 큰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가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어, 결국 이 의견, 이제 일치란 거죠. 일치. 과학이 다양한 그룹의 사람들, 즉 다양한 의견을 가지고 있는 또는 뭐 성별이나 인종이나 사회문화적 배경이 모두가 다른 그런 다양한 그룹의 사람들에 의해 행해질 때, 그리고 만약 그 일치가 쌓일 때, 즉 일치가 이루어질 때, 그 다양한 사람들 간의 일치가 이루어질 때, 어디에 있- 어디에 있어서의 일치? About a particular area of scientific knowledge. 과학적 지식의 특정 영역에 대해 일치가 이루어진다면, 그러면 그게 굉장히 하나의 관점으로서만 과학을 해석한 것이 아니고 많은, 정말 많은 배경, 성별도 다르고 인종도 다르고 사회 문화적으로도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그 사람들 간의 일치를 이루어낸 것이기 때문에 then we can have more confidence in its objectivity and truth. 그것의 객관성과 진실성에 있어서 더 큰 자신감을 우리가 얻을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과학이 조금 더 객관적일 수 있다 라는 문제였습니다. 어, 뭐 딱히 문장 구조나 이제 에스원급 S, 에스원급에서 좀 해석을 좀 잘 해주셨어야 될 것 같고 주제가 아주 막 난해하지도 않고 좀 상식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As 원급 as 해석 잘 해주시고 음, 뭐 다른 거는 뭐 관계사 내에서 병렬 구조 잘 집어내 주시고 그런 거 말고는 딱히 어려울 게 없었던 지문이었습니다.